제가 오늘 어, 행사가 있어서 통영에 왔는데요. 집에 가려고 하니 이렇게 해가 뉘엿뉘엿 넘어가는 시간이어서 여기 지금 다라공원이라는 곳에 왔는데요. 어, 영상에서는 이 아름다움이 표시가 안 돼서 너무 아쉽습니다, 여러분. 아, 너무 혼자 보기 아까운 아름다운 풍경이어서 아, 우리 여섯 시 내다육 구독자분들 너무 생각나더라고요. <laughs> 제가 실시간 스트리밍을 거의 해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아, 너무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카메라 열었는데 이제 막 해가 떨어지네요. 어떡해. 와, 진짜 어, 한려수도가 왜 그냥 한려수도가 아닌지 여러분 너무 좋네요. 너무 좋아요. 제가 어, 해 떨어지기 한 십 분 전에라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으면 너무 좋았을 텐데, 어, 이렇게 뜨니까 어, 네, 지금 이제 해가 넘어가고 있습니다. 우리 영심이 다육님 감사합니다. 와, 진짜 영상으로 아름다움이 안 담아지는 게 너무 아쉬워요. 어, 저 섬 뒤로 해가 떨어졌네요. 여기 이제 통영에 왔는데, 음, 이 다라공원이라는 곳에서 가장 이 일몰을 보는, 네, 일몰 맛집이라고 합니다. 와, 진짜 너무 좋아요. <laughs> 오늘 하루 열심히 행사하느라 어, 조금 지쳤었는데, 어, 가는 길에 들려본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 오길 진짜 잘했습니다. 원래 다라공원 꼭대기에 있다가 지금 이렇게 내려왔는데 위에 있었으면 더 아름다운 풍경을 전해드릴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네, 초상권이 요즘엔 민감하잖아요. <laughs> 그러니까요. 우리 헐랭이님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윤미숙님도 너무 감사하고, 와, 이렇게 실시간 하니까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소통을 할 수 있어서 또 진짜, 아, 이게 너무 매력 있네요. 맨날 영상 찍고 편집해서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니까, 어, 댓글을 남겨주시기도 하시지만 이 실시간으로 소통하는 게 어렵잖아요. 아이고, 네. <laughs> 짧은 시간이어서 많은 분들이 볼 수는 없는, 예, 타이밍일 것 같기는 하지만, 아유, 여러분 제가 종종 아름다운 곳이 있으면 실시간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여섯 시 내 고향 다니면서도 어, 좋은 데 정말 많이 가거든요. <laughs> 다육이만큼이나 멋진 곳을 많이 가는데, 아이고, 너무 감사합니다. 네. 와, 여기 통영에 오니까요 너무너무 좋아요. 정말 베네치아에 온 것처럼 너무너무 아름다운 도시네요. 네, 여행하기 너무 좋은 곳이어서 혹시라도 통영으로 여행 많이 안 다녀보신 분들은 너무 추천해요. 저는 이제 오늘, 네, 맞아요. 통영이에요. 우리 김희아님, 명자김님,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평상시에 댓글 늘 많이 달아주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아, 네, 너무, 아, 너무 감동적이다. 여러분들이 댓글 남겨주시니까 감동적이에요. 지금 해가 넘어가서 이제 해가 보이지는 않는데 저렇게 해가 방긋하고 있는 저 붉게 타오르고 있잖아요. 너무 아름답습니다. <laughs> 이제 코로나가 끝나가지고 어느 정도 이제 여행 다니시는 시기가 왔잖아요. 여러분, 네, 여행 많이 많이 다니세요. <laughs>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저는 맨날 촬영이나 어, 뭐 방송 일이나 행사 때문에 다녀서 이렇게 아름다운 풍경을 보는 시간이 정말 결심하지 않으면 이- 이렇게 못 다니거든요. 바빠서. <laughs> 근데 진짜 이렇게 쉼을 주면서 살아야겠네요. 아, 진짜 더 멋진 풍경들이 많은데, 아, 못 담아드려서 너무 아쉬워요. 네, 오늘은 해가 이렇게 넘어갔지만 내일의 해가 또 떠오르지 않겠습니까? 언제나 여섯 시 내다육 정말 정말 네, 여러분 사랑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어, 정말 실시간 스트리밍 해야겠네요. 아유, 네. 다육이도 보고, 네, 먼 바다 저녁 노을 보면서도 힐링하시고, 명자김님, 우리 김명자님이신 것 같아요. 너무 감사해요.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소통하니까 진짜 너무 좋네요. <laughs> 그래서 실시간을 하시는 분들은 실시간을 하시는구나. 이런 느낌이구나. 진짜. 아, 우리 윤미숙님 너무 감사해요. 늘 댓글도 정말 많이 달아주시고 늘 응원해주시는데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와, 진짜 실시간을 해야 되겠네요. 저도. 어, 들어와 주시는 분들이 이렇게 계셔서 꼭 실시간을 다육이 뭐 소개하는 것도 너무 좋고 정보를 드리는 것도 좋지만 여러분들하고 이런저런 이야기 나누면서 아, 소통하는 시간 가지면 너무 좋겠다. 그죠? 아, 아름다운 풍경 보면서 제가 조만간 다시 실시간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여섯 시 내 고향 다니며 고구마 밭에도 가고 어, 문어도 잡고 포도도 수확하고 인삼밭에도 가고 하는데 정말 좋은 농산물 살 수 있는 기회들도 많이 있거든요. 그런 정보까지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면 진짜 좋겠네요. <laughs> 실시간 하면 많이 많이 들어오세요, 여러분. <laughs> 오늘 네, 아우, 네, 다음에 더 멋진 풍경 보여드릴게요. 아유, 마치려고 하니까 너무 아쉽네. 잠깐이어도 여러분들에게 멋진 풍경 보여드리려고 실시간 진짜 오랜만에 한번 해봤습니다. <laughs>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홀랭이님, 네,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늘 여러분 건강하시고요. 여름 동안에 다육이 키우면서 너무 힘들었잖아요. 우리 모두. 저도 여섯 시 내다육 아니었으면 다육생활 포기할 뻔했어요. 올 여름에 너무 많이 죽어가지고. <laughs> 비슷한 분들 진짜 많으실 것 같아요. 다시금 또 아, 예쁜 모습으로 힐링 받고 있으니까. <laughs> 아침 햇살님 감사합니다. 실시간으로 또 찾아올게요. 네, 아유, 감사합니다. 윤미숙님 건강하세요. 네, 진짜 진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아쉽지만 이제 저는 또 전주로 출발해야 되겠네요. <laughs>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여러분. 고맙습니다. <laughs> 네, 고맙습니다. 아침 햇살님.